장대현 교회 자리가 사실은 학생 소년궁전 자리입니다.
네.
우리가 어린 시절에 우리 아버지 김일성 원수님 우리 집은 당이품이라고 노래 부르면서 거기에서 평양 학생 예술 축전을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60년대였잖아요.
아, 그랬군요. 네.
60년대 학생 소년궁전에 가서 학생 축전으로 평양에 올라가서 그 소년궁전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리고 설맞이 공연도 했어요.
음,
그때는 소년궁전 안에 평양 학생 소년예술단이 없었어요.
아, 네.
전국에서 학생 예술단체들이 올라와서 종합 공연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그 자리가 장대현 교회 자리라는 것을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됐어요.
아, 할렐루야.
그러다 보니까 아, 하나님께서 그 장대현 교회 자리, 학생 소년궁전이 세워진 그 자리가 1907년 성령운동이 일어났고 회개운동이 일어났던 한국교회의 뿌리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역사적인 자리에 평양 학생 소년궁전이 지어져서 우리는 거기서 우상을 찬양했거든요.
네. 그렇죠. 네.
근데 그걸 몰랐어요.
음,
우리 북한 사람들 한국에 와서 다 알았어요.
음,
그래서 너무 놀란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 GJ 복음통일 방송을 하라고 해서 시작을 하고 보니까 아, 이거 채널이 GJ라는 지역 채널도 있고 개인 채널도 있고 너무 많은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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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요. 예.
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장대현의 은혜 TV라고 바꿔라, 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.
아, 아, 그래요.
그래서 저희가 이거 3년 전부터 장대현의 은혜 TV로 바꿨어요.
아.